경남의 유통상권을 잠식하고 있는 롯데그룹에 시민단체가 반독점 대책을 요구하고 있지만 묵묵부답입니다. 이에 시민단체는 롯데 불매운동을 선언했습니다. 윤주화 기자가 전합니다.
최근 새롭게 문을 연 롯데백화점 마산점. 지역 내 매출 3위였던 향토기업 대우백화점을 인수하면서 롯데는 롯데백화점 창원점과 더불어 창원 지역 시장의 64%를 차지하게 됐습니다. 이들 백화점 2곳에다 마트 10곳을 운영 중이고 내년엔 창원과 진주에 마트와 아울렛 등 3곳을 추가할 예정입니다. 경남의 유통상권을 잠식해가고 있는 겁니다. 반면 롯데의 지역 상생 노력은 미미합니다. 지난 1996년 경상남도와 김해관광유통단지 조성 협약을 맺은 롯데는 10여 년 사업을 끌다 2007년에야 1단계 아울렛 공사를 시작했고 테마파크와 호텔 등 체류형 관광단지를 조성하려 했던 3단계 계획은 수익성 높은 아울렛 확장과 아파트 건설로 계획 변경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관광 유통단지에서 관광은 빼고 유통만 남기겠다는 겁니다. 시민단체는 롯데그룹의 지역 상생과 공헌 계획을 내놓으라고 요구했지만 묵묵부답이라며 불매운동을 선언했습니다.
나온 기사들에 대하여 롯데 측 여론에 대한 수평적 수직적 없습니다. 구조적 문제점이 있어
돈 안 되는 건 포기를 하고 돈 되는 것만 가져가겠다는 거죠. 그래서 관광단지를 포기하면서 지금 그 부지에다가 아파트를 짓겠다고 합니다. 경남 도민들을 알기를 우습게 하는 거고.
앞으로 뭐 잘 하겠다고 사장님 말씀하셨으니까 뭐 지역을 떠나서 전반적으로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부분들 좀 더 한다고 또 노력하겠다.
고용 창출 등을 약속하며 부산 기업인을 강조한 바 중소상공인단체 등과 롯데 전반.
시민단체는 경상남도와 도의회에 철저한 관리 감독과 함께 반독점 조례 제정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